그날 가니까 피곤 안 해? 보면 입에 맞으면.
찍지 마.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그대와 둘이서 사랑 노래.
야, 이 누구냐 이거.
컵.
선생님 물 너무 이거 너무 많이 받아서 어떻게 들어? 괜찮아.
오늘은 김치랑 명엽채 반찬에 주스 있어요. 네. 오늘 반찬이 또 하나네. 맛있게 먹어요.
오늘 뭐 먹어볼 반찬이었다. 볶음밥에 들어가서. 응?
이만큼까지는 넣어야 되나 봐. 너무 빨리 해서 그렇다, 밥을. 하얀 밥은 이쪽에 있어요. 필요하면.
음. 김치 많이 가져가, 김치.
이걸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게 쪼샀어요? 아, 믹서기로. 아닌데?
이건 믹서기로 갈고, 이건 칼로 썰고.
이건가?
음, 그래.
어, 근데 저도 한우쌤이라 적었어요.
자유로운 인생. 너나 나나. 재밌게 살다 가자. 나 갈게. 내일 만나. 안녕. 안녕. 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어, 하여튼간 목요일입니다. 제주의 아침 날씨는 흐림, 잔뜩 흐림, 이슬비, 가랑비, 보슬비가 내리고 있는 제주의 어, 목요일의 날씨입니다. 저예요. 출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매워.
맛있나?
근데 이거 선생님 거니까 애들 거, 애기 거 아니니까.
일부러 그런 응, 응.
아니 오늘 보면서 밥, 응?
밥이 밥 합쳐진 거예요? 밥 합쳐진 거야? 아까 한
근데 지금처럼 쌀 오후에 맞아.
큰일 났네. 또 죽었네. 컵이 없어요?
응. 많이 먹어. 흘려가서 밥에 몰아먹으면 밥이 맛있다. 여러분, 구독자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혀니. 그러나 요새 얘, 내 유튜브에 뜨는 윤호 윤호의 세 번째 레슨, 일휘일비 하지 않기. 자, 점점 제 본연의 이런 동영상을 아, 즐겁게 봐주시는 분만 남는다 생각하고, 예, 가실 분은 어서 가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일휘일비 하지 않고, 어, 밝게, 어, 백치미, 이건 아닌데 백치미는 예뻐야 되는데 네, 그냥, 어, 그런 걸로 즐거운 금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일주일이 또 갔어요. 주름은 더 늘지 않았지만, 아, 팔월 중순이 돼가고 있다는 사실. 팔월 팔일이면 중순.
제가 요즘 새로운 파트너가, 파트너가 새로 왔는데 아주 초보님이셔서 제가 일을, 어, 일 점 오 배는 요새 하고 있다는 그런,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육체는 일 점 오 배 일을 더 해서 힘이 드는데 마음은 스트레스가 없는 거. 스트레스가 없어요. 피부가 맑아지지 않았나요? <laughs> 아, 일주일째입니다. 초보자님과 함께하는 일주일. 자, 오늘 자, 오늘 팔 일 금요일의 날씨는 흐려요. 구름 한 점 없이 그레이 색이죠. 그레이. 오늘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일하러 가볼게요. 엥. 아우야, 쟤 왔네. 기다려. 알았어. 애기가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저기 물 많이 많이 다쳤네, 애기가. 애기야, 일단 먹어라.